야, 히오스 너 원래 더 빨리 빨리 잡혀.
담배 한 대 피고 오면 돼.
히오스도 매칭 걸어놓고 사이퍼즈 게임 끝나면 히오스 어차피 매칭 잘 풀 테니까 그때도 히오스 하자. 달달.
아까 낮에 히오스 하다 와서 손목 아파 씨발.
나 히오스 옛날 매칭 진짜 존나 안 됐는데 지금도 안 되나?
야, 내
진짜 했는데?
나도 히오스 잘하는데.
우리 나슬장 사월이 맞아.
아, 히오스 개 못해서 너랑 못할 것 같아.
너 그 게임 아니?
나, 나, 이게 우리 헤어지자.
<laughs>
나
했다 했다.
나슬장?
뛰어버렸어.
아, 많이 셨지요? 네, 네.
와, 이라고
어, 방 세팅. 아, 방 토마스.
애니
뭐야, 방도일이야?
하나, 둘, 셋, 짠!
어? 어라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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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면 우리 조졌을 수도.
어.
마틴 온다, 마틴.
도일 피켓 컷.
하나, 둘, 셋, 어?
토마스 방임.
와, 이게 안 되네.
<clears throat> 아예 방버프임, 토마스.
준비하시고
빵.
Ladies and
토마토 대가리?
대가리? 한 개길래 한 개 부쉈고요.
두 개가 더 이상한 거 아니야?
내가 두 개였으면 한 개만 부숴도 살려드렸습니다.
어.
초과는 살았네.
에알 피피 쿠쿠로 핑핑빵 핑빵 뽕뽕.
하나, 둘, 셋, 어?
저거 라셀이라 보네.
아.
리얼로 카르 했으면 살았다.
어? 맞다.
어, 나이스. <laughs> 잘 가고. 소스를 막네. 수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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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면.
어?
얘 수면 개피.
아, 수면 마취.
돌초 개피.
환상의 무대로 초대하겠습니다.
Ladies and gentlemen.
수면 마취 난 당해버리려.
대단하네.
물개 박수! 도와주세요.
인도!
맵다 매워.
떨궈버려 그냥. 까비.
이게 바로
멈춰요. 빵야.
어, 맞았다. 헬레.
아몰랑 아포칼립스.
야, 우리 거 악몽이 네 명 다운되는 거 같아.
그 아니, 아닐 거야.
악몽은 계속.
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킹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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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만해.
진짜 할만한데?
마틴 짤, 마틴 짤, 마틴 짤.
진짜 할만한데? 뭐야?
안 되지, 안 되지.
안 되지.
난 슬장.
할만해, 할만해. 와. 달달했고요.
물개 박수! 하나, 둘, 셋.
원래 누가 힘들면 조심하는
원래 샬럿 버스픽임.
<laughs>
Ladies and gentlemen.
그거 맞아.
하나, 둘, 셋, 짠!
달달 그리고 <laughs> 네. 샬롯 여섯 번 함.
한 번 눕혔어요, 근데 토마스.
공성추 끼고 하세요. <laughs>
지금 껴져 있음. <laughs>
도일도 한 번 눕힘, 여기.
버스 탈 준비 됐네.
여기 도일 있음.
안전벨트는 맸구만. <laughs>
근데 공성추 다시 낄만한 것 같음.
네, 페널티 아예 없어져가지고.
아.
아, 미안해.
악몽 개대박.
돌아와, 돌아와.
엘리 다시 보내버려. 그렇지. <laughs>
아, 이거 터트리는 타이밍에 트램폴린 터져가지고
야, 비, 비, 가, 비, 비, 가, 비, 비, 비. 내 키킹만 쳐.
웃어요. 박수 쳐요.
샬롯 버스픽이니까.
비록 조롱일지라도.
<laughs> 개역겹네, 진짜.
Ladies and gentlemen.
<laughs>
하나, 둘, 셋, 짠! 그치. 빵야!
난 슬장.
뺏겼다. 아, 돌 진짜 미쳤나, 씨.
어? 이게 왜 이렇게 돼?
아니, 이거 도일 도일이 그냥 뚜벅뚜벅 걸어와서.
준비하시고 쏘세요. 아이고 머리야.
다운 안 됐네, 까비.
그쵸. 어서 가.
와.
다운.
아, 난 슬장 혼내줘야 되는데.
진짜죠? 갑니다.
아니요.
<laughs>
Ladies and gentlemen.
야, 버스, 버스 탈 거면 안전벨트 매고 가만히 있어.
단호했는데? 아니요. 진짜지? 가만히 있는다.
탈주함.
<laughs> 아니, 가만히 있었네.
운전하다 말고, <laughs> 운전하다
아, 말 잘 듣고 있었는데 왜 그래? 나 말 잘 들었을 뿐. 버스 기사가 손님 마음에 안 든다고 때리면 안 되지.
움직일 수 있을까요?
때린 게 아니고 그냥 운전 안 하는 건데?
<laughs> 너무해.
그게 더 문제 아니야?
미안합니다. 하나, 둘, 셋, 짠!
와, 이게 안 잡혀.
너를 믿었어.
와.
날 버리지 마.
나 우리 승객 하나 없어졌어.
그치?
뒤에 둘 다 있어.
아니죠. 그쵸? 당, 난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아, 베이 들어가는 거 같기도 하고.
오케이.
와, 이게 슈아로 씹어버리네.
어, 벨저 포즈 개멋져.
<laughs> 피피아이로 캡처했습니다.
이곳은 시간이 멈춰버린 공간.
버스 탈 거면 림 먹지 마. <laughs>
이것도 운명이겠지.
타워링도 못하겠네. 타워링도 못하겠어.
아니, 타워링만 해.
시어머니, 시어머니 잔소리가 너무 심해요.
시 아버지란다.
이런 쌍보지.
<laughs> 코너생.
아우. 나이스.
아니, 아닐 거야.
뒤에 돌, 뒤에 돌, 뒤에 돌.
나이스. 와.
와, 된다.
아이고, 아이고, 이거, 아이고, 아깝다.
실제 제대로 킥하면서 시전됐네.
애들이 진짜 맞아야지.
하나, 둘, 셋,
너,
엔딩. 난 아니죠. 그쵸?
타워링이다. 내 시간이 왔다.
아니? 못 먹으러 가.
에이, 그 별동매를 누가. 휴.
<laughs> 맞을 뻔했죠?
<laughs>
휴.
무빙 지렸다, 방금.
와, 진짜 깜짝 놀랐어.
안녕하세요, 누입니다.
리얼 저 무빙이면 레전, 내일, 내일 바로 레전드 갈 수 있어.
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<laughs> 에이, 저걸 누, 오.
그러니까.
하나, 둘, 셋, 짠!
<laughs>
<laughs> 아니야, 나 노입니다.
하나, 둘, 셋, 짠!
아, 나 진짜
어?
손버릇이 나빠.
괜찮아요. 괜찮아요.
아니, 진짜 존나 세. 뭐야? 뭔 딜이야? 아니, 하나 찍었는데 팔백삼십육 뜨는 게 말이야?
보관 좀 돌아가는 거 봐.
<laughs> 모간충.
어.
<laughs>
희망고문 미쳤네.
아, 진짜, 진짜, 진짜 개역하다. 저 강화몽환충도 존나 빨리 돌잖아. 샤샤샤샤 돌다가. 풀리면은, 풀리면은 바바바바박 부딪히고.
리얼. 아니, 저거 지속시간 까야 돼, 진짜로.
저 깐 거 아님? 저 예전에 깐 걸로 아는데?
안 깠을 텐데?
여러분을 환상의 무대로
진짜.
뭐야, 타워가 왜 날 때려?
초대하겠습니다.
내 말해.
지호님, 당장 그거 이거 밀어.
어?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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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어?
빨리 빨리 총 밀어
아이, 그 정도는
대가리.
뭐해?
아니야, 나. 어?
어?
하나, 둘, 셋.
가도 될 것 같아.
어?
가도 될 듯. 아, 아니다. 다시 돌아갈래. 갈까? 아니, 돌아가자.
<laughs> 씨발.
<laughs>
하나, 둘, 셋. 어?
비상 탈출 미션.
물개 박수!
미친 판단.
일어난다! Ladies and gentlemen!
아, 풍선 그만 찍어, 렉 걸려. <laughs> 아.
아, 레드카펫.
어?
<laughs>
아.
리얼 와서 세탁, 세탁기
신고해서
맞잖아요, 저희가.
돌렸으면은,
시간 정지 먹여줘.
<laughs>
<laughs> 나가게.
<laughs> 팔사번 지능스님.
움직일 수 있을까요?
다 잡는다길래 님들이 씨. Thank you 큐. <laughs> Thank you.
<laughs>
<laughs>
쿠쿠로 삥뽕.
깜짝장!
Thank you 큐.
하나, 둘, 셋. 어?
대단하네.
준비하시고 쏘세요! 아이고 머리야! 더블 킬! 아니죠. 그쵸?
팀 다 죽었는데 괜찮아?
<laughs> 이 팀 도와줘요.
어?
어, 어. <laughs>
버린 건 아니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.
이건 아닌 것 같아.
토마스 니팀 없어?
오버포스로 가면 이번 오버포스로 가야겠다.
하나, 둘, 셋, 점!
팀 없어? 팀 없어?
팀 없어? 팀 없어?
어? Ladies and gentlemen!
없으면 써야지.
진짜 없어?
움직일 수 있을까요?
<laughs> 진짜 없더라. 삼장 영모임.
와.
사실 아까 여기, 아까 어디지? 여기, 여긴가? 여기 엘리 섬광 쐈을 때 반피 날라갔어.
아, 애들 벨저한테 맞으면 좋아지겠네.
아, 안 맞으려고 했었는데.
아, 니엔제.
어?
운명은 우리 편이야.
에이, 루벤.
아, 유튜브 나오나?
봤어요? 아까 저 하는 거 봤어요?
<laughs>
개털려서 안 올릴 듯. <laughs>
아니지, 아니지. 연하씨 유튜브에 올라가지.